저희 정산면 주민자치회에서는 이번 돌봄 활동으로 농약 보관함에 있는 농약을 살충제, 살균제, 그리고 뭐 제초제 이런 것들을 라벨링을 해주고, 그리고 청소도 해주고, 그리고 주의사항 같은 것도 저희가 같이 설명해주는 그런 활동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정산면 주민자치회 사무장 강희숙입니다. 저희 정산면이 이십일 개 마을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 기회를 빌어서 이십일 개 마을을 찾아다니면서 어르신들에게 농약 사용에 대한 주의사항 등을 다시 한번 어, 확인해주는 그런 계기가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정산면 농약보관함 정리정돈 활동을 하고 있는 김태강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 가장 많이 느끼게 된 것은 어, 우리 참여하신 분들 모두가 매일같이 함께 일을 하셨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어, 일하면서도 굉장히 즐겁게 일을 한 것 같습니다. 항상 우리 모두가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작은 실천이 이어진다면 너무나 좋은 마을을 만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더욱 간절하게 생각되었습니다.
정산면 다-돌봄 화이팅!